새소식반 친구들, 오늘도 주제 찬양 부르면서 세 번째 새소식반을 시작해볼까요? 여러분들, 매일의 생활을 하나님께 맡기고 있나요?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는 능력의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장래도 하나님께 맡기기를 원하세요. 그럼 다 함께 찬양 불러 볼까요? 친구들, 친구들은 TV를 크게 틀어놓거나 아니면 청소기를 돌리면서 다른 사람이 말하는 중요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까요? 없겠지요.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알아볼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10편 46편 10절 말씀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여다. 10편 46편 10절 말씀. 아멘. 친구들에게 어려운 일이 있어도 실망하고 두려워하지 않고 조용히 하나님께 집중해야 해요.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말씀을 읽거나 기도함으로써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할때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모든 것을 다스리시며 여러분의 모든 상황을 끝까지 돌보시고 다스리시는 참 되신 분이라는 것을 알게 될 거예요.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집중하는 마음으로 오늘 배운 말씀을 동작과 함께 선생님이랑 두 번, 두번 반복해 볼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10편 46편 10절 말씀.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10편 46편 10절 말씀. 아멘. 자, 이번에는 조금 조용한 목소리로, 그리고 조금 빠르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시0편 46편 10절 말씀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여다시0편 46편 10절 말씀 아멘 하나님 오늘도 맛있는 점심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야쟤좀봐 쟤는 밥 먹기 전에 저렇게 눈 감고 혼자 중요거려 저번에 혼자 이상한 노래 부르는 것도 들었어. 뭐라더라? 사냥? 진짜 이상해. 하나님, 저 따돌림을 당하는 기분이 들어요. 하나님, 제가 지금 얼마나 힘든지 알고 계신가요? 이렇게 기도해도 왜 변하는 게 없는 거죠? 하나님은 저에게 관심이 없으신 건가요? 혹시 여러분도 이렇게 느낀 적이 있지 않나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음에도 불구하고 혼자라고 느껴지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돌보시는지 믿어지지 않는 것 말이에요. 담대하고 순종을 잘하는 하나님의 선지자인 엘리아조차도 그렇게 느낀 적이 있었어요. 갈멜산에서 길고 힘든 하루를 보낸 엘리아는 이스라엘에 도착하여 쉬고 있었어요. 엘리야는 피곤했지만 승리감을 느꼈어요. 하나님께서 전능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며 경배받을 만한 유일한 분이심을 보여주셨거든요. 엘리야는 아마도 빗소리를 들으며 이스라엘은 이제 모든 것이 달라질 것이라는 희망을 가졌을 거예요. 한편 이세벨 왕비는 남편이 갈멜 산에서 돌아오기를 아주 초조하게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아합이 궁전에 들어올 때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하하하하, 엘리야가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인지 이제 알겠지. 바, 이제 바알이 비를 내렸으니 엘리야는 우리를 절대 건드리지 못할 거야. 하지만 아합은 갈멜산에서 바알이 어떻게 형편없이 졌는지 그리고 지금 내리고 있는 비는 바알이 내린 것이 아니라 엘리야의 기도에 대한 응답이라고 말해주었을 거예요. 이세벨의 기쁨은 순식간에 분노로 바뀌었을 거예요. 이세벨은 군사를 불러 엘리아에게 이렇게 전했어요. 내일 내가 너를 죽이지 않는다면 신들이 나를 죽일 것이다! 이세벨의 말을 들은 엘리아는 매우 낙심했어요. 자신은 하나님께 순종했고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도 일어났는데 아무것도 달라진 게 없었어요. 아니, 오히려 모든 것이 더 나빠졌어요. 엘리야는 두려움에 사로잡혔어요. 이세벨의 피해 도망가야 해. 안 그러면 난 죽을 거야. 하나님, 왜 나를 이세벨의 분노 앞에 이렇게 내버려 두시는 겁니까? 하나님은 이제 엘리야를 돌보시지 않으시는 걸까요? 아마 여러분도 이렇게 느낄 때가 있을 거예요. 하나님이 이제 여러분을 돌보시지 않으신다는 느낌 말이에요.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 홀로 남겨진 기분이 들기 쉬워요. 어쩌면 여러분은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있지만 가족이나 친구들이 이해하지 못할지도 몰라요. 여러분이 교회에 간다고, 성경을 읽는다고, 예수님에 대해 말하려고 애쓴다고 놀릴지도 몰라요. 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싶지만 다른 사람이 반대할 때는 참 힘들어요. 그리고 여러분의 적인 사탄이 하나님이 여러분을 돌보지 않는다고 믿게 만들려 할 거예요. 사탄이 원하는 것은 여러분이 낙심해서 여러분 혼자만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게 만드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것을 꼭 기억해야 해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돌보시는 신실하신 분이시며 하나님은 여러분을 잊어버리거나 그냥 내버려두지 않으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 암송 선구를 기억하기 원하세요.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10편 46편 10절 말씀, 아멘. 하나님은 항상 여러분의 삶을 살펴보고 계시며, 어려운 때에라도 여러분을 신실하게 돌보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돌보지 않는다고 느낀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여러분을 그냥 내버려두지 않으세요. 엘리야는 하나님이 이제 자기를 돌보지 않고 자기 혼자 이세벨의 분노에 맞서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엘리야는 도망치기로 결심했어요. 종을 데리고 남쪽으로 약 150km 떨어져 있는 브엘세바로 도망갔어요. 그곳에 종을 머물게 하고 엘리야는 이세벨의 군사가 따라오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되는 광야로 25km를 혼자 더 들어갔어요. 무덥고 메마른 광야에서 엘리아는 작은 로뎀나무 그늘에 무너지듯 쓰러졌어요. 170km 이상을 걸었기 때문에 덥고 배고프고 목마르고 피곤했을 거예요. 그리고 비참한 기분이 들었을 거예요. 이스라엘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려고 애써 기도하고 순종했던 그 모든 일이 헛된 것처럼 느껴졌어요. 엘리아는 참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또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혼자라고 느끼며 이세벨에 대해 겁을 먹은 엘리아는 자신이 이곳 광야에서 죽는 것이 차라리 낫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엘리아는 자기 생명을 가져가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리고 엘리아는 로데나무 밑에 누워 잠들었어요. 곤이자던 엘리아는 갑자기 잠에서 깨어났어요. 누군가 자기 옆에 서 있는 것이 졸린 눈에 비쳐 보였어요. 아, 지금 내가 꿈을 꾸고 있는 건가? 하지만 선경은 한 천사가 엘리아를 만지며 이렇게 말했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일어나 먹어라. 엘리아가 쳐다보니 수치 타오르는 작은 모닥불이 보였어요. 그 불에는 떡이 구워지고 있고. 근처에는 물병이 하나 놓여 있었어요. 엘리아는 떡을 먹고 물을 마셨어요. 배가 고팠던 엘리아는 맛있게 먹고 다시 누워 잠들었어요. 한참 더 자고 있는 중에 천사가 엘리아를 다시 깨웠어요. 엘리아에게 더 먹고 더 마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엘리아가 여행을 계속해야 한다는 것을 아셨어요. 하나님은 엘리아에게 화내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어 엘리야를 위로하고 힘을 도두어주며 격려하셨어요. 여러분은 천사를 보내어 엘리야를 위로하신 하나님이 모든 것의 창조주가 되신다는 사실을 알고 있나요? 하나님은 온 땅과 여러분 그리고 저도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하나님을 알고 경배하도록 여러분을 만드셨어요. 하지만 여러분이 하나님을 정말로 믿지 않는다면 하나님께 경배할 수 없어요. 성경은 여러분의 죄가 여러분과 하나님을 분리시킨다고 말해요. 하지만 하나님은 완전하신 사랑으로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가 용서받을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하셨어요. 하나님은 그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셔서 완전한 삶을 사시다가 여러분의 죄를 위해 고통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어요. 이제 예수님이 여러분을 위해 십자가에서 하신 일을 받아들이면 여러분의 죄는 용서받을 수 있어요. 이제 여러분이 하나님을 알고 경배하면 언젠가는 하늘나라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살게 돼요. 엘리야에게 천사를 보낸 그 하나님만이 여러분의 경배를 받으실 유일한 분이세요. 기운이 나는 것을 느끼며 엘리야는 다시 걷기 시작했어요. 다시 40일 밤낮으로 여행할 기분을 회복했어요. 마침내 엘리야는 호랩산에 도착해 한 동굴에 들어가 밤을 지냈어요. 동굴의 어둠 속에서 하나님이 물으셨어요. 엘리야야, 여기서 무엇을 하느냐? 제가 여호와 하나님을 위하여 열심히 노력했지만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언약을 버리고 여호와의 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므로 오직 이제 저만 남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제는 제 생명까지 빼쓰려 합니다. 동굴 밖으로 나가서 산에 서 있으라. 갑자기 세찬 바람이 태풍처럼 소용돌이치며 바위를 조각조각 부셔뜨렸어요. 엘리야는 땅이 자기 발 밑에서 으르릉 거리는 것처럼 느꼈어요. 강한 지진이 산을 흔들고 불이 산기슭의 바위들을 휩쓸고 번개가 번쩍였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의 이 놀라운 힘 앞에 엘리야의 마음은 두근거렸을 거예요. 하지만 성경은 하나님이 바람이나 지진이나 불 속에 계시지 않았다고 말해요. 이 모든 맹렬한 자연 현상이 잠잠해진 후 엘리야는 작고 세미한 음성을 들었어요. 겉옷으로 얼굴을 감싼 엘리야는 동굴 입구에 나가서서 귀를 기울였어요. 사랑스러운 목소리로 하나님이 물으셨어요. 엘리야야, 여기서 무엇을 하느냐? 제가 여호와 하나님을 위하여 열심히 노력했지만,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언약을 버리고, 여호와의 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므로 오직 저만 남았습니다. 그리고 저들이 제 생명까지 뺏으려 합니다. 하나님은 엘리아를 잊지 않았다는 것을 엘리아가 알기 원하셨어요. 여전히 엘리아에게 시키실 일이 있다는 것을 알기 원하셨던 거예요. 하나님은 가서 아람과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에게 기름을 부으라고 엘리아에게 지시하셨어요. 하나님은 또한 엘리아의 협조자이자 언젠가는 엘리야를 대신할 선지자인 엘리사라는 사람을 택하셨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더욱 격려가 되는 소식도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스라엘에 바을 우상에게 절하지 않는 사람 7천명을 남겨놓았다 엘리야는 혼자가 아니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는 많은 사람들을 지켜주셨던 거예요 하나님은 엘리야도 역시 신실하게 돌보셨어요. 여러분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신실하게 돌보시는 것을 어떻게 알수 있나요? 비록 모든 것이 잘못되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자기 자녀를 잊으시거나 문제를 혼자 감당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만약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돌보시는 신실한 분이세요. 오늘 암송 성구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됨을 알지어다. 가만히 있는다는 말은 마음을 차분하게 만드는 것이에요. 어쩔 줄 몰라서 안절부절 못하고 슬퍼하거나 화내는 대신 하나님은 여러분이 잠잠히 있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평안을 여러분의 마음 속에 가지게 되기를 원하세요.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은 여러분을 돕는 자가 되고, 여러분을 떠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실천하시는 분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을 수 있어요. 여러분의 삶에 힘들 때가 올 때, 그리스도인이라고 가족이나 친구들이 따돌릴 때, 혹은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해를 끼칠 때, 시편 46편 10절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감사하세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스리시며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는 신실한 분이신 것을 감사하세요. 여러분이 마음속으로 잠잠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도움을 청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신실하게 돌보신다는 것을 알수 있을 거예요. 하나님의 돌보심에 격려를 받은 엘리아는 돌아가서 하나님의 지시에 순종할 준비가 되었어요. 들판을 걷던 엘리야는 12쌍의 소를 앞세우고 밭을 가는 엘리사를 만나게 되었어요. 엘리야는 엘리사에게 다가가서 자기 겉옷을 벗어 그 젊은이의 어깨에 덮어 주었어요. 이런 행동은 엘리사에게는 자신이 하나님을 섬길 종으로 선택되었다는 하나님의 상징이 되었어요. 엘리사는 그 뜻을 이해했고 즉시 하나님께 순종했어요. 하나님은 언젠가 엘리야를 대신할 선지자를 붙여 주신 거예요. 만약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돌보시는 신실한 분이세요. 여러분이 어떤 두려움에 부딪히더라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잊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에서 어려운 때를 전부 다 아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신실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은 그분이 여러분을 돌보시고 그런 어려운 일 가운데서 여러분을 도와주실 것을 믿을 수 있어요. 이번 주에 여러분을 어쩔 줄 모르게 하거나 두렵게 만드는 어려움이 생길 때 오늘 암송 성구를 기억하세요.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10편 46편 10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감사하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스리시며 그분이 약속을 지키는 신실한 분이신 것을 감사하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마음속으로 잠잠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도움을 청하세요. 하나님의 자녀가 가만히 있을 수 있는 이유는 예수님이 그들 안에 구주로 사시기 때문이에요. 만약 여러분이 예수님을 여러분의 구주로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적이 없다면 오늘 바로 그렇게 할수 있어요. 여러분이 예수님 한 분만을 구주로 믿을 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될 권세를 주신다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은 지금 예수님을 여러분의 구주로 영접하여 죄에서 돌아설 수 있어요. 그렇다면 모두 두 손을 모으고 이 시간 같이 기도합시다. 나를 언제나 돌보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저는 연약해서 때로는 하나님이 나를 잊어버리시고 힘든 상황 속에 내버려 두신다고 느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잠잠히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의 평안을 누리게 해주세요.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한 하나님을 믿으며 기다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신신신 나고 즐즐 즐거운 복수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총 3문제를 준비했어요. 친구들 문제풀 준비됐나요? 첫 번째 문제, 문제 문제 주세요 이세벨의 말을 들은 엘리야는 어떻게 행동했나요? 1번 이세벨에 맞서 싸웠다. 2번 두려움에 사로잡혀 도망쳤다. 3번 아하왕을 찾아갔다. 두 번째 문제, 문제, 문제 해주세요. 엘리아가 로뎀나무 밑에 누워 잠들었다가 깨었을 때 누구를 만났나요? 1번 천사, 2번 이세벨, 3번 예수님. 그렇다면 마지막 문제, 문제, 문제 해주세요. 엘리아를 대신할 선지자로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1번 엘리아, 2번 엘리사, 3번 엘리스, 친구들 다 풀어봤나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주에 만나요.